방법으로 소개했을 뿐입니다. 예, 그래서 요 방법에 이제 구현하는 방법들이 여기 짧은 진동 음파 방법이라는 방법으로 새로 이제 탄생하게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읽어보시면 기자분들께서는 또, 아, 이런 방법들이 새로이 도구가 만들어졌구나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이 필립스 코리아와 함께 국민 구강에 대해서 양치 습관 실태 조사를 제가 천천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뭐 이제 웹베이스로 천 명을 대상으로 연령은 십구 세 이상의 육십사 세까지 연령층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그 국민의 응답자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는 코로나 이전보다도 관심이, 구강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십육 퍼센트는 양치 습관 개선 및 자신의 그 구강 건강 관리에 대해서 코로나 이전보다도 증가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응답 결과가 나왔는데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게 되면요. 그 이후에, 어, 관심이 있는 만큼 제품에 대한 어떤 관심도 증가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때 제, 그러면 어떠한 제품이냐고 구체적으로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다양한 많은 제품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그 관심이 있고, 그 여기 보시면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코로나 이후보다도 양치의 관리, 관심의, 어, 제품 관리 구매를 했다는 표현도 했지만 그 구매에 대한 실질적으로 행동에 이어졌던 것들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것들이 치주랑 기능성 치약이다 라고 했지만 쭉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양하게 음파 진동 칫솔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를 뛰어넘었고요. 또 치간 칫솔이나 치실이나 쭉 보시게 되면 구강 세정기에 대해서도 이제 상당히 많은 관심을 소비자들이 찾기 시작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하나 이제 양치에 대한 그 자신의 어떤 노력 습관들 말씀 이제 그 응답에 대해서는 어, 그 전보다도 더 꼼꼼하게 코로나 시절을 통하면서 예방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서 더 꼼꼼하게 칫솔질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또 응답을 해봤습니다. 또 그 빈도 또한 양치 구강관리 빈도 또한 삼십육 퍼센트, 삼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그 내용이 그 응답자가 증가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과-, 결과를 볼 때, 아, 하루 양치 횟수는, 어, 이 점 육 회로 과거보다는 훨씬 증가했다. 과거에 제가 연구했을 때 십, 한 십사 년 전보다도 뭐 그때는 일 점 구육 분, 이제 지금은 이 점 구 분, 지금은 삼 점 이 분까지도 증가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정도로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국민이 아, 얼마나 구강건강관리에 대해서 코로나를 한번 겪게 되면서 예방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증가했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식, 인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앞서 박용덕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어, 이에 오늘 저는 구강건강 증진을 위한 필립스의 노력과 저희가 준비한 양치 혁신 캠페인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자님들께 다양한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기업 현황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저희의 매출은 약 백칠십팔억 유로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퍼스널 헬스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는 혁신을 통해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한다는 저희 기업의 비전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필립스의 이러한 기업의 사명은 앞에 보시는 Innovation and You라는 저희 브랜드 슬로건에서도 잘 나와 있는데요. 치료, 그리고 가정 내 관리에 이르기까지 건강 전체 여정을 아우르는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중 어, 아벤트로, 코리아, 아벤트로 대표되는 저희 mother and child care 솔루션은 젖병, 소독기, 노리개, 그리고 임신 and 출산 앱 등 산모와 아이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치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여러 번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오늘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올바른 양치를 돕는 필립스의 구강 건강, 어, 증진 솔루션인 소니케어의 기술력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니케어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으로 전동 칫솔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삼십 주년이 되었고요. 지난 삼 전동 칫솔은 오늘 간담회에서 여러 번 강조되고 있는 올바른 양치법, 즉 잇몸과 치아를 모두 꼼꼼하게 편리하게 관리해주는 여러 필립스의 음파는 새로운 인사이트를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발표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구강건강 및 양치 습관 실태 조사를 사전에 실시를 했습니다. I는 인포메이션인데요. 즉 정보적인 측면이고요. 오늘 말씀드렸던 표준 잇몸 양치법을 위한 구강보건 교육 매체를 협회와 함께 개발할 계획에 있습니다. 시에 접하고 어, 올바른 양치법을 체득할 수 있는 많은 커뮤니케이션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장 내 시연이라던가 피오피라던가 인플루언서를 통한 콘텐츠 등 다양한 접점에서 소비자들을 만나고 어, 소비자들에게 더 친근한 방법으로 필립스 음파 기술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잇몸선을 중심으로 칫솔질을 하고 있는 습관을 삼십칠 점 사 퍼센트가 가장 신경 써야 될 어떤 그런 부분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대부분의 뭐 이제 이런 얘기 나오죠. 치아 안쪽은 열심히 닦아야 된다. 뭐 인식 많이 들었습니다. 또 치간 잘 닦아야 된다 라고는 말, 그 말을, 말을 들었고 그렇게 행동을 해오고 있지만 결국 치주질환을 예방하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밖에 인식을 못하는 그러한 응답자들이 잇몸, 그 잇몸 질환의 건강에 대해서 그 인식을 하고 있지만 놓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강조를 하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실제로 이제 이런 응답 결과가 나왔습니다. 치아를 닦게 되면 잇몸이 저절로 닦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잇몸을 닦아야, 잇몸을 중심으로 닦아야 치아가 저절로 닦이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표준 양치법이 있었지 않습니까? 표준 잇몸 양치법을 활용해 보신다면 잇몸을 닦게 되면 저절로 치아가 닦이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modified Bass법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치아를 닦게 되면 자연스럽게 닦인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틀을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치료 경험이 있어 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이게 잇몸 질환의 시작이죠. 육십이 점 구 퍼센트 굉장히 높은 비율이죠. 절반 가까이 아파서 참는다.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아파서 신경 쓰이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잇몸 치료를 달성한다면 올바른 잇몸 양치법을 배우고 그 방법을 위해서 또 우리가 전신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첫 단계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셔야 될 겁니다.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도구를 무엇인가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 보시게 되면 잇몸병을 양치, 방치를 하게 되면 염증 인자가 확산이 돼서 전신질환 질병을 직접적으로 유발한다. 그래서 이 염증 인자를 최소한으로 줄여주자라고 해서 제가 영을 다시 한번 제가 달아봤고요. 그리고 잇몸질환 환자가 뭐 천칠백만 이, 이 시대에 앞으로 갈수록 감기를 제치고 갈수록 잇몸질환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외래 다빈도, 이 다빈도 상병 순위도 일 순위지만 비용도 일 순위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를 줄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잇몸질환 예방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강조를, 뭐 중요성의 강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코로나 이후에 잇몸 중심으로 양치에 대한 필요 인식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네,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올바른 입술질 양치법 해서 영일삼을 표준 잇몸 양치법이다라고 해서 실천의 중요성, 그래서 이 부분을 중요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끝까지 들을 슬라이드를 빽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앞서 박용덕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어, 이에 오늘 저는 구강건강 증진을 위한 필립스의 노력과 저희가 준비한 양치 혁신 캠페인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자님들께 다양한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기업 현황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저희의 매출은 약 백칠십팔억 유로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퍼스널 헬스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는 혁신을 통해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한다는 저희 기업의 비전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필립스의 이러한 기업의 사명은 앞에 보시는 Innovation and You라는 저희 브랜드 슬로건에서도 잘 나와 있는데요. 치료, 그리고 가정 내 관리에 이르기까지 건강 전체 여정을 아우르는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중 어, 아벤트 코리아, 아벤트로 대표되는 저희 mother and child care 솔루션은 젖병, 소독기, 노리개, 그리고 임신 and 출산 앱 등 산모와 아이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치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여러 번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오늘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올바른 양치를 돕는 필립스의 구강 건강, 어, 증진 솔루션인 소니케어의 기술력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니케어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으로 전동 칫솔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벌써 삼십 주년이 되었고요. 지난 삼 전동 칫솔은 오늘 간담회에서 여러 번 강조되고 있는 올바른 양치법, 즉 잇몸과 치아를 모두 꼼꼼하게 편리하게 관리해주는 여러 필립스의 음파전은 새로운 인사이트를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발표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구강건강 및 양치 습관 실태 조사를 사전에 실시를 했습니다. I는 인포메이션인데요. 즉 정보적인 측면이고요. 오늘 말씀드렸던 표준 잇몸 양치법을 위한 구강보건 교육 매체를 협회와 함께 개발할 계획에 있습니다. 시에 접하고 어, 올바른 양치법을 체득할 수 있는 많은 커뮤니케이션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장 내 시연이라던가 피오피라던가 인플루언서를 통한 콘텐츠 등 다양한 접점에서 소비자들을 만나고 어, 소비자들에게 더 친근한 방법으로 필립스 음파 기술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세정 중심의 잘못된 양치법을 잇몸 중심으로 어떤 뭐 패러다임을 갖다가 이렇게 혁신해서 전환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하셨는데, 어차피 오늘 하시는 게 그 필립스 소니케어에서 이렇게 하시는데, 뭐 혹시 이런 어떤 그 뭐 양치법 요건 전환 이런 부분을 뭐 필립스 혹시 뭐 다른 재팬이라든가 다른 해외 쪽에서도 혹시 좀 이렇게 뭐 진행하신지 그런 부분하고, 그 보도자료 하단에 이번에는 그 구강보건협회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해서 뭐 설문조사라든가 실태조사를 이렇게 진행하셨는데, 이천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칠